안녕하세요. 샤랩스 스킨젯에 호환되는 이 8가지 앰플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고 쉽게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 아크네 앰플인데요. 트러블 진정에 좋은 식물성 성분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피부가 좀 예민하다거나 이 스킨젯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저는 아크네 앰플을 사용하시라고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피부가 좀 예민할 때는 이제 뾰루지가 올라오거든요. 그럴 때 이 아크네 앰플로 관리를 해주면 자극적이지 않게 진정이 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얼굴에 좀 트러블이 올라오면 굉장히 좀 신경이 많이 쓰이잖아요. 그럴 때 트러블이 있기 때문에 좀 거리를 두고 분사를 시켜주십니다. 이 분사를 시켜주실 때 좀 압력이 낮은 단계로 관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콜라게너스 앰플인데요. 이 콜라게너스에 들어가는 핵심 성분은 콜라겐이랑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촉촉하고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앰플의 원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탄력을 점점 잃고 있잖아요. 탄력을 잃으면 피부에 생기가 없어지게 되죠. 그럴 때 이 콜라게너스 앰플을 사용해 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샤인글로우 앰플이에요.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주는 앰플인데, 이 샤인글로우 앰플의 핵심 성분은 비타민 23종 그리고 아미노산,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칙칙한 피부를 좀 밝고 맑게 만들어주는 핵심 역할을 하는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 피부는 자외선에 좀 장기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면 피부가 민감해지기도 하지만 까맣게 그을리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샤인글로우를 사용해주시면 피부가 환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세요. 네, 퓨어 앰플입니다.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잡아주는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요즘 같은 날씨는 피부가 쩍쩍 갈라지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이 퓨어 앰플을 사용해 주시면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거세요. 저희 앰플 같은 경우는 저분자, 중분자, 고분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속건조부터 피부 표면까지 촉촉하게 관리할 수 있는 이 퓨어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리쥬 피엔 앰플은요, 우리 피부가 장시간 햇빛에 노출이 되다 보면 피부가 까맣게 그을리기도 하지만 피부가 따갑거나 민감하게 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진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앰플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리쥬 피엔 같은 경우는 다른 앰플과 다르게 점도가 좀 높아요. 그래서 아크네라든지 샤인글로우, 퓨어화랑 믹싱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좀 더 부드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피부를 좀 진정시켜 주기도 하지만 리쥬피엔의 또 핵심 역할은요, 피부를 좀 반짝반짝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네, 엑소파워 앰플은 줄기세포 배양액 성분이랑 히알루론산을 동결건조해서 만든 핵심 부스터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엑소파우더 같은 경우는 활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다른 앰플이랑 믹싱해서 썼을 때 효과를 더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 엑소파우더는 파우더잖아요. 그래서 가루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앰플이랑 믹싱하셔서 쓰셔야 되시는데, 콜라게너스가 이 8가지 앰플 중에서는 가장 점성이 높기 때문에 엑소 파우더를 섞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고요. 쥬비라인 같은 경우도 이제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앰플이잖아요. 그래서 엑소 파우더를 섞는 거를 추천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 두 개 빼고는 나머지 5개랑 믹싱하셔서 쓰시면 되시고, 이 동결건조 가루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관리를 하다 보면 피부에 하얀 막처럼 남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절대 이상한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요. 좋은 성분이기 때문에 수분이 되는 화장품으로 듬뿍듬뿍 발라줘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십니다. 엑소 HA라는 두피용 부스터예요. 두피 같은 경우도 피지가 많이 쌓이면 가렵죠.
이 두피가 가려울 때는 제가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이제 아크네 앰플에는 식물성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아크네 앰플과 이 두피용 부스터랑 같이 믹싱하셔서 쓰시면 두피 가려움증이 현저히 좋아지시는 것을 경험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세요. 두피용 부스터에는 이 들어가 있는 핵심 성분이 펩타이드라는 단백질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줄기세포 배양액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두 성분이 조화를 이뤘을 때 두피에 영양감을 주고 두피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는 앰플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쥬비라인 앰플은 얼굴 라인과 바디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앰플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 쥬비라인에 들어간 핵심 성분이 카르니틴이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피부를 좀 산뜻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에도 부위마다 시연하는 영상들을 공유를 드렸었잖아요. 이 쥬비라인 앰플 같은 경우는 림프를 다 풀어주고 나서 이 쥬비라인을 스킨젯으로 분사를 해주셔야지 효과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운동도 하고 1년에 이제 마라톤도 3번 정도 나가고 있는데, 꾸준하게 운동하는 분들이 이 쥬비라인으로 라인 정리를 했을 때 효과를 더 많이 보실 거세요.
샤랩스.